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입니다. 여러분 소리 질러도 됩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자, 일단 미증시 왜 올랐는지에 대한 설명을 드리면서, 아니 정확하게 어떤 연유로 지금 이렇게 급등을 하고 있는지 그 설명을 드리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삼성전자 내일 갭상승 시작하는데 어떤 구간을 돌파하게 되는지 그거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생 끝났습니다. 자, 일단 다우존스, 나스닥, 그 다음에 S&P 500, 필라델피아 반도체. 자, 여러분 다우존스나 나스닥, S&P 500보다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5%나 급등을 했네. 물론 나스닥도 나쁘진 않았지만 필라델피아 반도체 엄청나게 급등을 했네요. 급등을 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 주가가 돌릴 때 제일 먼저 소비를 하는 게 반도체입니다. 여러분, 반도체. 그러다 보니까 이게 제일 먼저 돌리는 거예요. 자, 보시면 엔비디아, AMD, TSMC. 자, 일단 쭉 보시면 맨 마지막에 있는 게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거의 6% 가까이 급등을 했습니다. 6%. 자, 근데 마이크론만 올랐냐? 엔비디아도 거의 반올림하면 8%죠. AMD 같은 경우에 9.22% 이렇게 폭등을 했습니다, 여러분. 저는 여러분, 일단 여러분 요걸 일단 보여드리면서 자, 왜 올랐는지 말씀을 좀 드릴게요. 자, 그런데 여러분께 일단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일봉을 보시면 저 앞에 박스권을 돌파하는 모습입니다. 사실상 여러분 이건 뭐다? 새로운 랠리의 시작이다. 제가 좀 이따 주봉을 보여드리겠지만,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궁금한 거, 자, 오늘 영상에서 가장 중요한 두 가지가 있습니다. 여러분, 뭐냐? 왜 올랐느냐? 그 다음에 삼성전자 이제 내일 급등을 한 그 자리가 얼마나 중요한 자리에서 급등을 갭상승을 해버리면 사실상 어떻게 끝나냐, 그게 가장 중요합니다. 자, 여러분, 그런데 제가 이 말씀은 좀 드릴게요. 자, 어제 AMD하고 엔비디아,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간밤에 이렇게 급등한 배경은, 첫 번째가 반도체 저점 매수 심리, 이게 가장 컸고요. 그거 외에 뉴스는 마이크로소프트가 인공지능 개발업체인 오픈 AI에 또다시 대규모 투자를 한다, 이게 발표했다고 주가가 올랐습니다. 저는 여러분 이것 때문에 올랐다? 아니라고 봅니다. 여러분, 상승장과 하락장의 가장 큰 차이점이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 자, 상승장에서는요, 호재에 민감하고, 예, 하락장에서는 악재에 민감합니다. 하락장에서는 아무리 좋은 뉴스가 나와도 반등하지 않아요. 대신에 안 좋은 뉴스가 나오면 급락을 해버립니다. 마찬가지로 반대로 상승장에서는 안 좋은 뉴스가 나오면 하락하지 않아요. 대신에 좋은 뉴스가 조금만 나와도 급등을 해버린다. 아니, 그래도 장자님, 마이크로소프트가 인공지능 요거 뭐 대규모 투자 큰 뉴스 아닌가요? 여러분, 2019년하고 2021년에 마이크로소프트는 이미 이 부분에 대해서 투자한다고 이미 투자한 바가 있어요. 오픈 AI 파트너십 투자를 이미 한 바가 있는데 지금 이렇게 했다고 해서 또 주가가 급등한다? 물론 영향을 미치겠지만 저는 전형적인 상승장에서 박스권 돌파할 때 뭔가 내용이 있고 이유가 있어야 되는데 이유를 찾아야 되는데 찾은 거지 그게 완전한 이유는 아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필라델피아 반도체, 자, 주봉을 보시면 어떻게 된다? 우리가 이게 추세적인 하락에서 추세적인 상승으로 돌렸다 하는 이유를 찾을 때 가장 큰 게 뭐냐면, 자, 여러분 이 주봉입니다. 예, 일봉 가지고는 이게 볼 수가 없어요. 최소한 주봉을 봐야 되는데 주봉을 보시면 이게 거의 여러분 1년치입니다. 자, 하락이 좀 계속 내려오다가 최근에 하락은 어떻습니까? 예, 저점을 내려오다가 지금 저점이 올라갔죠. 자, 고점도 어떻게 됩니까? 고점이 계속 내려오다가 고점이 올라갔죠. 자, 이거는 추세의 전환을 이야기합니다. 추세가 바뀌었다. 상승으로의 전환을 했다. 그렇게 이야기를 여러분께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봤을 때. 자, 삼성전자를 봐야 되겠죠, 여러분. 자, 삼성전자 여러분 일봉입니다. 일봉. 제가 여러분들께 자, 선을 그었죠. 저 선을 그었는데 이 앞에 있는 고점, 두 번의 이 고점 63,000원 정도 되는 구간입니다. 저는 요 구간을 돌파해야지 삼성전자가, 그리고 요 구간에서 좀 힘들 수도 있습니다. 요 구간 돌파해야 됩니다. 여러분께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삼성전자가 61,800원, 거의 63,000원까지 가는데 1,200원 밖에 안 남았습니다. 저는 갭으로 1,000원 이상 내일 뜰 거라고 보거든요. 저 앞에 여러분 주봉입니다. 이게 저 앞으로 갭으로 떨어진 자리 보이십니까? 앞에 선 쭉 그으신 데 보시면 저기 갭으로 떨어진 걸 이번엔 또다시 갭으로 돌파하면서 땡겨 버릴 수가 있다. 그렇게 여러분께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제가 이 차트 역 head and shoulder 돌파하고 갑니다. 시간의 문제입니다. 라고 여러분께 말씀드렸다는 거 귀에 딱지가 않도록 제가 말씀드린 거 기억하실 겁니다. 자, 그리고 요거 보시면 요 구간이 얼마나 중요한 구간인지 이 차트도 제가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고 보여드렸는데, 자, 보시면 요 구간 코로나 전부터 이게 고점이었고, 자, 코로나 이후에 주가가 상승하면서 앞에 보면 2020년 8월 선권 바로 옆에 보시면, 예, 거기도 갭으로 떠서 그 다음부터 쫙 당겨 버렸죠. 자, 최근에 보면 제가 보여드렸던 것처럼 갭으로 떨어졌다가, 자, 두 번의 예, 위에 고점 돌파를 하고 지금 이제 마지막으로 한번 고점 돌파를 하는데 이 구간 돌파를 하면, 자, 삼성전자는 새로운 역사 96,800원의 돌파 시도를 하기 위한 장기, 예, 스타트를 떠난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먼저 떠난 놈 한번 볼까요? 자, 엔비디아, 예, 개별 종목으로 보시면, 자, 엔비디아 이렇게 장대 양봉을 뚫어가지고 일봉입니다. 예, 앞에 있는 고점 거의 한 185달러 돌파시키고 지금 191달러로 마감을 했습니다. 7.59%가 올라 버렸죠. 자, 엔비디아 여러분 주봉 한번 볼까요? 자, 엔비디아 주봉도 삼성전자하고 별 차이가 안 나는 모습이죠, 여러분. 자, 여기서 어떤 모습입니까? 앞에 있는 고점을 돌파, 앞에 있는 두 개의 고점을 돌파하는 모습이죠. 저점도 낮아지고 주봉입니다, 엔비디아. 자, 이런 모습으로 돌파해서 간다. 자, 그러면 삼성전자도 여러분, 예, 갈 수밖에 없고 간다. 이렇게 여러분께서 이해를 하시면은 될 것 같고요. 자, 우리 동생, 자, 마이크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크론도 5.75% 올랐는데요. 자, 마이크론도 이렇게 돌파를 하고 가는 모습입니다. 만약에 여러분, 오늘 밤 내일 새벽에 미장이 뭐 지금 이제 애프터마켓은 0.15%인데 큰 변화 없이 보합이나 약간 상승, 뭐 약간 하락한다 하더라도 요 정도로 끝나면 삼성전자 내일 갭으로 한 2% 이상은 갭으로 출발을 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한 63,000원 구간인데, 예, 그렇게 출발을 해서 양봉을 뽑아가지고 63,000원 돌파시켜 버리면 아주 아름다운 시나리오가 나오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 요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월봉입니다, 여러분. 자, 월봉인데 지금까지 이렇게 주구장창, 예, 1년 가까이 흘러내리다가 지금 이제 이런 이제 대형 이런 지수 관련 종목들에서 여러분 뭐 지수 관련 종목, 지수 관련 차트는 월봉을 보셔야 돼요. 왜냐하면 자, 월봉, 5월봉선 위에 올라왔다. 아, 이제 추세적으로 쭉 가는구나. 아, 5월봉선을 깨고 내려왔다. 아, 추세적으로 계속 하락하는구나. 자, 이번에 예, 물론 지금 이제 1월 달인데 11월 달에 한번 돌파했다가 예, 트릭성 음봉, 장대 음봉 이제 저번 달에 12월 달에 났지만 이번 1월 달에 다시 양봉 내는 모습이에요. 이게 말뚝 쐐기형 양봉인데 이렇게 되면 추세적으로 상방향으로 이제 갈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저는 지금부터는 여러분 삼성전자 이제 걱정하지 마시고 편안하게 가져가시면 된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이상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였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